최고의 조수. 그 다음으로 중요한 건 바로 배우의 연기력이지.
연기력.
형이 하는 거 잘 봐.
잘 볼게.
좋은 아침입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반성 많이 했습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완벽한 포로의 자세로 완벽한 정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고객님, 이쪽으로.
고객님.
저 치수를 재야 하는데 혹시 겉옷을 벗어주실 수 있습니까? 제 겉옷은 저기 최고의 조수님.
최고의 조수. 감사합니다.
준비됐어. 당신을 위한 더 테일러입니다.
맞춤 정장 더 테일러입니다.
어깨 너비 왼쪽부터 오른쪽 끝입니다. 54, 54? 완전 넓다. 와. 가슴 둘레 가장 넓은 부분을 체크합니다.
뭐 하는 거야?
아니, 사이즈 체크는 해야지 요. 앞품 뒤품 등 길이와 소매 길이 잽니다.
간지러워.
간지러움을 많이 타네. 바지 길이 조금 간지러워도 참아주세요.
됐지?
아니, 바지는 입어야지. 리듬을 맞춰봐. 마치 춤을 추듯 호흡을 느껴봐. 내게 몸을 맡겨. 이게 바로 테일러의 기술. 초크 들고 길이 맞춰 청사진을 그려요.
네.
두근두근 기가 막힌 디자인 기대되겠죠?
기대되겠죠?
<laughs>
다음 스텝 4, 5천을 잘라내면 돼요.
내가 어려울 거 없어.
네. 우와!
<laughs>
멋진 천이
정장되어가는 놀라운 시간.
짱! 리듬을 맞춰봐. 마치 춤을 추듯 호흡을 느껴봐. 내게 몸을 맡겨. 이게 바로 테일러의 기술.
아, 라펠 디자인을 어떻게 그리지?
디자인?
여기 이렇게 하지. 나쁘지 않은데? 나도 그렇게 그리려고 했는데. 잘한다.
잘한다.
어디가? 조심좀 해야지.
자,
자, 우리가 알려줄게. 우리 보고 그대로 따라가기만 하면 돼. 어려울 거 없어.
형,
아니,
자,
리듬을 맞춰봐. 마치 춤을 추듯 호흡을 느껴봐. 내게 몸을 맡겨. 이게 바로 테일러의 기술. 눈 가릴게.
오늘 작업은 여기서 끝! 짠! 내일까지 시침질을 완성해서 가봉해 보겠습니다, 고객님.
고객님.
<laughs>
그래, 고생했어.
저게 완성되면 정말 예쁘거든? 저걸 입고 평화협정 가면 분명 좋은 일이 생길 거야.
그래, 고생했어. 들어가서 쉬어.
가자. <laughs> 우리 강아지 고생했어.
고생했어.